켰다 꺼졌다 가능하시고 이 버튼 눌러주시면은 여기서 제일 가까운 엘리베이터 호출 가능하십니다. 네, 제가 그래서 안쪽에 있는 커튼 한번 걷혀드리겠습니다. 네, 커튼 같은 경우에는 살짝만 당겨주시면은 자동으로 열렸다가 닫을 때도 살짝만 당겨주시면은, 네네.
아, 이쪽으로. 음. 와, 오, 아찔한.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주의하실 점 있으신데 저희가 여기 폴딩 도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안전핀으로 막아놔서 사용 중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뒤쪽에 인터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인터폰에서 조명, 환기, 에어컨 세 가지 많이들 이용하시는데 현재 에어컨은 다 켜놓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여기서 개별적으로도 온도 조절 다 가능하시고 조명이나 환기도 에어컨처럼 다 개별적으로 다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저희 주방 안내 드리려는데 고객님 혹시 요리하실 건가요?
아마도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식수랑 이제 식기류, 인덕션 이렇게 세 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모니터에서 물이나 얼음 다 이용 가능하시고 그 주방 내 찬장들 다 열어보시면 고객님께서 요리하셨을 때 다 기물들 다 이용 가능하시고 이제 아래쪽에도 여기 식기류 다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인덕션 사용 방법 숙지하고 계실까요?
네네네네.
아니요. 그러면은 이제 인덕션은 넘어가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방문 손잡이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여기 같이 쉬는 고객님들이 많으셔서.